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팔십칠 쪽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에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된 일인가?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아, 미안합니다. 사십육 절 사십칠 절까지 읽었죠. 어, 제가 읽을게요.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같이 읽습니다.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어, 성탄 예수 그리스도가 어, 이 땅에 오셔서 어, 베들레헴에 날 곳이 없어서 마구간, 그것도 말구유에 어, 탄생하셔서 뉘어지신 그 사건을 우리가 이제 주목해 보는데, 어, 이 모든 배경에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숨겨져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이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만나는 뭐 이런 광경은 별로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아요. 뭐 이런 게 뭐 중요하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게 중요하지. 그러나 그 모든 예수님의 탄생을 위해서 하나님은 한 가지 한 가지를 설계하고 준비하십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아브라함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은 그 일을 준비하셨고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는 거예요. 우리에겐 이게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뭐 예수님이 오신 게 중요하지 그까짓 게 뭐 중요하냐? 아니죠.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한 가지 한 가지 준비하는 모든 과정 속에 그의 섭리 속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한 송이의 국화꽃이 피기 위해서 소쩍새는 밤새 울었나 보다. 여러분, 한 송이의 꽃을 피우기 위해서도 얼마나 많은 이들이 노력하고 수고해야 됩니까? 바람이 불어야 되고 따뜻한 날씨가 주어져야 되고 그것에 뭐 거름이 주어져야 되고 모든 것이 다 협력해 선을 이루는 거예요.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거기에 도구로 쓰임받은 수많은 여인들의 이야기도 성경에는 소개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마리아란 여인, 그는 바로 이 땅에 오신 구세주를 그 몸에 영문도 모르게 몸에 잉태하고 또 그 십 개월을 지나서 그 아이를 낳기까지 그 여인이 율법적으로 당해야 될 수많은 수모를 감당하면서 그 예수님을 자신의 태 속에 담고 있던 여인이 바로 마리아예요. 자, 그런가 하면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에 육 개월 전에 바로 사가랴의 부인 엘리사벳에게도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그 놀라움, 너에게 아들이 태어날 것이다 하는 사실을 알리고, 그리고 그 나이 많은 그 노부부에게서 바로 세례 요한이 출생하게 되는 이런 놀라운 일을 성경에 소개되고 있는데, 그래서 누가복음 일 장에는 앞부분에는 세례 요한의 출생의 기사가 예언이, 그다음에 두 번째는 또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는 가브리엘 천사의 마리아를 찾아오신 그 사건이 소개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마리아가 이제 엘리사벳, 세례 요한의 어머니인 엘리사벳을 방문하는데 그건 가까운 거리가 아니에요. 갈릴리 나사렛에서 유대의 제사장이 살고 있는 한 마을까지 무려 한 백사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그 어찌 보면 어 지금으로서는 걸어도 뭐 상당한 거리예요. 근데 그것을 어 빠른 걸음으로 보니까 삼십구 절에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 이거 빨리 서둘렀다는 거예요. 아, 왜? 이제 이 얘기했거든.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내 친족 엘리사벳도 임신했다는 거예요. 아, 도저히 나이가 들어서 임신할 수 없는 여인인데 그도 임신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제 읽은 삼십육 절을 한번 볼까요? 삼십육 절, 누가복음 일 장 삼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보라, 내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가브리엘 천사가 엘리사벳에게도 와서 이 사실을 알렸고, 물론 그의 남편인 사가랴에게 그 사실을 알렸지만은 이제 또 마리아에게 와서 또 놀라운 구주의 탄생을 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같은 입장에 있던 마리아 입장에서는 정말 확인도 하고 싶었고, 또 엘리사벳을 잘 아는 거로 먼 길을 걸어서 그녀에게 와서 그 사실을 함께 나누길 원했을 거예요.
어찌 보면 이 엘리사벳이나 마리아는 어떤 똑같은 심정이야. 물론 그 차원은 다르지만 엘리사벳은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선지자, 예언자 세례 요한을 잉태하게 되었고, 또 마리아는 이 땅에 오는 구주 예수님을 잉태하게 되었을 때 그 여인의 입장은 어찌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위로도 받고 서로 축복하고 싶어서 이렇게 방문하게 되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십 절 말씀으로 넘어가서 읽어볼까요? 사십 절입니다. 시작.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서로 아마 먼 친척벌이었기 때문에 알고 있는 사이였을 것이고 엘리사벳에게 문안했다. 방문해서 서로 인사를 나눴다는 거죠. 근데 그 인사하는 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사십일 절 말씀, 사십일 절을 같이 읽죠. 시작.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어, 여러분, 어, 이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는, 아직 태 속에 있는 이 세례 요한이 곧 예언을 시작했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사명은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이 땅에 오시는 구주 메시아에 대해서 소개하는 역할이 세례 요한의 역할인데, 그는 이미 그 어머니의 태 속에서 마리아가 방문했을 때 그 마리아의 태 속에 있는 예수님을 알아보았다, 알아보지 못했다? 알아보았다. 그리고 복중에 태중에 있는 그 엘리사벳의 아이인 세례 요한이 뛰노는지라. 이제 우리 엄마들이 아기를 임신하고 있으면 뭐해? 아기가 발질을 한다 그러나요? 그래서 아기가 이제 뒤 안에서 뭔가 이렇게 요동을 치는 거야. 어떤 상황에 대해서. 이제 그걸 뛰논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그것은 세례 요한의 증언이 시작되는, 이 모든 것이 성령의 감동 가운데 이루어진 하나님의 역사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엘리사벳의 그 복중에 있을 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았다. 자기의 어머니 엘리사벳을 문안하러 온 그 마리아의 방문을 받았을 때 이미 두 여인의 만남 속에서 세례 요한은 어머니의 태 속에 있는 어린아이지만은, 유아지만 그는 기뻐서 뛰었다는 거예요. 뛰어서 놀았다. 참 놀라운 얘기 아닙니까? 이건 예수님에 대한 세례 요한의 증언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태 속에서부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런 얘기를, 그 태교라는 거예요. 태교. 이미 뱃속에 있을 때 아이를 교육시킨다잖아요. 이렇게 말도 조심하고 좋은 음악을 듣고. 근데 실제로 어떤 어머니가 이제 태교를 이렇게 하게 됐는데 이 놀라운 음악을, 유명한 이 작곡가의 음악을 계속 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아이가 태어나서 어느 날, 엄마, 난 저 음악 어디서 많이 들은 것 같아. 아니, 애는 처음 듣는데. 이거 어머니의 태 속에 있을 때 어머니는 그 음악을 계속 아이에게 들려줬다는 거예요. 근데 아이는 그 음악을 듣고 자기가 나중에 초등학생이 되어서 그 음악을 들었을 때 내가 저 음악을 너무나 많이 익숙하다는 거예요.
이게 참 태교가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이를 임신한 어머니들은 걸음걸이도 조용하고 말도 조심하고 남을 저주하거나 욕하지 말고 성내지 말고 이 모든, 그리고 뭐예요? 좋은 말씀을 듣고 찬송을 부르고 성경을 읽고 그런 것이 그 아이의 인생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이야기하잖아요. 성경이 증언하잖아요. 아이가 복중에서 뛰놀고 있는 거야. 뛰놀고 있는 거야. 자, 사십사 절도 이 말씀을 또 한번 증언해요. 사십사 절 건너뛰어서 읽어볼게요. 시작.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엘리사벳의 얘기예요. 이거는 엘리사벳이 마리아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당신이 와서 나를 문안하는 소리에, 어? 그것이 내 귀에 들렸는데 내 속에 있는 아이가, 우리 아이 세례 요한이 이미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성령의 역사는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모든 태 속의 아이들이 느끼는 그 변화까지도 성경은 정확하게 성령의 감동 가운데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세례 요한의 예언은 이미 태 속에서부터 시작되었다. 태 속에서부터 시작되었다. 아, 자, 사십이 절 말씀으로 넘어가 볼까요? 사십이 절입니다. 사십이 절 시작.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엘리사벳은 물론 제사장의 부인이고 평범한 여인이에요. 아론의 후손이에요. 근데 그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니까 이런 놀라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도다. 마리아에게 하는 말이에요, 엘리사벳이. 그리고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당연히 메시아는 복이 있는 분이죠. 그렇죠? 이 고백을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고백하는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고백이 있어요. 사십삼 절의 고백이에요. 사십삼 절. 사십삼 절 같이 읽죠. 시작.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내 주의 어머니가 누구를 가리키는 거예요? 마리아를 가리키는 거예요. 마리아가 엘리사벳, 친척된 엘리사벳을 먼 길에 찾아왔는데 와서 이 문안 인사를 드리는데, 예? 왜 지금 임신 육 개월이거든 엘리사벳은. 그러니까 많이 몸이 힘들죠. 아, 육 개월. 그리고 이제 마리아는 곧 이제 지금 임신한 처음 상황이고, 그런데 그를 문안하러 왔는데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가지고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나를 방문했다는 거예요. 내 주의 어머니. 이 주라는 표현은 뭐예요? 나의 주의 어머니. 그러니까 예수님의 육신적 어머니 마리아가 나를 찾아왔다. 이 어찌 된, 이게 놀라운 일이에요. 이 땅에 오실 메시아의 어머니가 감히 나 같은 천한 걸 찾아왔어. 물론 자신은 제사장의 부인이지만 이 내 주라는 표현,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려온 메시아인가. 성령께서 다윗의 입을 통해서 예언케 하신 그 주님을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그 다윗이 그런 고백을 여러 번 해요.
그 시편 속에서 하나님은 따로 있어. 다윗도 따로 있어. 그러면 내 주께서 하는 그 주는 누구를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가리키는 거예요. 다윗은 이미 예수님을 고백하고 있어요. 메시아를. 시편 백십 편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자, 우리 시편 백십 편 한번 찾아볼까요? 자, 앞으로 다시 거꾸로 가셔서 시편 백십 편 일 절입니다. 팔백팔십오 쪽이에요. 팔백팔십오 쪽. 시편 백십 편 일 절 찾으셨으면 아멘 하실까요? 네, 백십 편 일 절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아멘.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한, 그 여호와께서, 여호와는 하나님이, 하늘의 하나님이야, 아버지 하나님인데 내 주에게 그분이 말씀. 다윗의 고백이야. 다윗의 시야. 그 다윗이 얘기하는데 도대체 하나님은 여호와가 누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내 주에게. 다윗의 주가 되신 분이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 메시아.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주에게, 나의 메시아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할까지. 이 원수들로 내 발판, 그래서 발등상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나라를 정복하면은 그 나라 그 원수들을 밟고 지나가는 거예요. 정복자의, 정복하는 왕은 피정복자의 어깨를 밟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들을 밑에 그들은 얼어눕고, 그러면 그들이 발등상이 되는, 발을 올려놓는 발등상, 발판이 되는 거예요. 발판. 그럼 발판 아시죠? 발판. 이렇게 어디 가면 발판이 있으면 편하잖아요. 예, 저도 이발소에 가면 발판이 있어요. 또 식당에 가도 발판이 있는데 그럼 좀 발을 놓기가 편해. 그 밟고 있는 거야. 그게 바로 발등상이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원수들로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그 뭐예요? 원수들을 다 정복하셔서 그들이 예수님의 발판이 되게 하는 그때까지. 그러니까 모든 사탄과 마귀의 세력들이 다 멸망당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오른쪽. 그래서 예수님께 지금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재림하시면서 모든 뭐예요? 모든 원수 마귀들을 다 멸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예언을 이미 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그걸 환상 중에 보고 계시 가운데 보고 있는 거예요. 내 주께에게 말씀하셨다. 아, 바로 그가 말하는 다윗이 고백했던 그 내 주, 그 내 주의 어머니가 누구야? 바로 마리아야. 근데 이걸로 오해하시면 안 돼요. 육신당에 오신 육신적인 예수님의 어머니가 돼요, 마리아는. 그런데 하나님의 어머니가 될 수는 없어요, 여러분. 그렇죠? 하나님의 어머니. 어떻게 육신적인 마리아가, 육신의 이 마리아가 어떻게 원죄를 가지고 태어난 어머니가 어떻게 하나님의 어머니, 그거는 표현이 맞지 않아요. 그러나 내 주, 이 땅에 오신 메시아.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근데 하나님이 예수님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건 조금 이렇게 논리적으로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이에요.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 평강의 왕이에요. 바로 그 주의 어머니가. 그러니까 참 마리아가 내게 나오는 것을 엘리사벳은 성령 충만한 가운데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 네 문안하는 소리를 들을 때 그 아이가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다. 그 아이라는 것은 바로 자기 아이 세례 요한이 그렇게 자기 복중에서 태속에서 뛰어놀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엘리사벳이 마리아를 이제 축복하는 말인데 사십오 절 말씀, 사십오 절입니다. 사십오 절 같이 읽죠. 시작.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를 축복하는 거예요. 분명히 앞에서 마리아가 그런 고백을 했죠. 삼십팔 절 말씀, 가브리엘의 어, 그 전언 속에서 마리아가 뭐라고 고백했어요? 삼십팔 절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가브리엘 천사예요. 당신이 하신 말씀이 내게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 순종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순종. 내가 메시아가 오시는 길에 내가 통로가 되겠다는 거예요. 내 몸을, 내 태를 주님을 위해서 내어드리겠다는 거예요. 어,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근데 그렇게 말한 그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다는 건 바로 마리아에게, 마리아를 축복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어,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오늘도 마찬가지죠. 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가 복이 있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가 가장 복된 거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걸 모르죠. 아, 엘리사벳은 성령 충만함으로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선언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한 축복에 대한 답가 정도로서, 답으로서 마리아가 또 성령이 충만해서 마리아의 찬가, 이 마리아의 노래예요. 아, 마리아가 주님을 찬양하는 노래라는 거 아세요? 근데 그 주님이 지금 어디 계세요? 자기 태 속에 있는 그 주님을 위해서 마리아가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마리아의 찬가가. 아, 자, 사십육 절 사십칠 절 같이 읽죠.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기뻐하였음은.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그것은 곧 이 땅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또 노래하는 그런 노래가 되죠. 자, 그것은 이제 구분 없이 여러분이 때로는 이해할 때가 있어요. 자, 사십팔 절 또 이제 마리아의 찬양의 내용이 뭘까? 사십팔 절입니다. 사십팔 절 시작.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아멘.
여종의 비천함을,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제 하늘 아버지를 얘기, 여호와 하나님을 가리켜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여종의 비천함, 나를 비천한 가운데 있는 이 주의 계집종을 돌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로 하여금 그 이 땅에 오시는 메시아를 내 몸에 품게 하는 은혜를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만세라는 것은 오고 오는 세대에, all generation, 이 땅의 역사가 지속되는 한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왜? 마리아는 바로 예수님을 잉태하고 출산한 여인이기 때문에 그걸 마리아가 스스로 고백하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 가운데. 근데 하나님이 내 비천함을 돌아보셨다는 거예요. 마리아는 시골 처녀, 뭐 명문 가문도 아니고, 예? 어찌 보면은 누구도 눈길도 주지 않는 그런 십 대의 소녀인데 하나님이 그를 선택하시고 주권적으로 그의 비천함을 돌보시고 그에게 이렇게 메시아를 품고 있는 위대한 여인으로 그를 선택하셨다는 것이 마리아에게는 얼마나 감사하냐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또 사십구 절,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능하신 이는 누구예요? 바로 여호와 하나님, 하늘의 아버지께서 큰 일, 큰 일이라는 건 뭐예요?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시는 일을 내게 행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는데 내가 그 도구, 통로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신 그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신 이름이라고. 이제 위로 보면은 사십팔 절, 사십구 절은 하늘 아버지에 대한 감사의 내용들이 소개되는 거죠. 자신을 통해서 그 능하신 하나님이 큰 일을 내게 행하셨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그 큰 일을 행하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사용하기를 원하세요. 마리아를 쓰신 것처럼. 아, 마리아를. 근데 우리는 그걸 거부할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아, 그 일이 내게 곤란하고 내게 힘들고 어, 때로는 내게 위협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일을 거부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마리아는 고백해요. 능하신 그 하나님이 큰 일, 가장 큰 일이 뭐예요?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는 것보다 더 큰 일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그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하나님의 이름은 거룩하시다. 그리고 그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보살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 모든 것이 이제 모든 인류에게 임할 것을 마리아가 예언하고 또 그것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메시아가 오셔서, 예수님이 오셔서 도대체 어떤 일을 행하시느냐, 이제 그것을 어, 오십일 절부터 구체적으로 보여줘요. 자, 오십일 절을 같이 읽죠. 오십일 절 시작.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이것은 메시아인 예수님이 오셔서 하실 일을 우리에게 마리아가 환상 중에 또 성령 충만한 가운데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근데 그분이 어떤 일을 하느냐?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교만한 자들을 깨뜨리신다는 거예요. 교만한 자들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의 바로도 심판하시고 또 바벨론의 뭐 느부갓네살도 하나님이 심판하시죠. 예수님이. 자, 이 모든 심판자가 되시는 분이 예수님. 구체적으로 어, 그 역사를 지배하던 헤롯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그가 주의 어, 동생 야고보를 어, 순교시키죠. 그리고 백성들이 좋아하니까 또 다른 일을 베드로도 또 감옥에 가뒀어. 어, 죽이려고. 그런데 어, 그 헤로데 왕이 한없이 교만해. 그가 말을 타고 지나가는데 어, 백성들이 마치 신이라고 그렇게 떠올리고 찬양해. 근데 그걸 그대로 둬요. 결국 하나님이 어떻게 헤롯을 심판하시고, 그 교만한 헤롯, 자신을 마치 신처럼 대우받기를 원했던 헤롯을 치시니까 충이 먹어서 그가 죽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교만한 자를 심판하시는 분이 이 땅에 오신 메시아 예수님이셔요. 그런 교만한 자들을 흩으시고, 그래서 교만한 자들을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에게 마리아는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자, 같은 맥락이 오십이 절에도 계속되죠. 오십이 절입니다. 오십이 절 시작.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권세 있고 힘 있는 자들, 교만한 자들을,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을 하나님은 내리치셨다는 건 뭐예요? 마치 사람을 가지고 이런 바위에 내리쳐 죽이는 그런 사사기의 이야기처럼 심판하신다는, 그리고 비천한 자를 높이신다는 것. 비천한 자, 가장 낮은 자들, 가장 낮은 자들, 그런 곳 겸손한 자들이에요. 그런 자들을 주님을 이 땅에 오셔서 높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주위에는 늘 가장 자신을 비천하게 여기는 세리와 창기들이 늘 주님 곁에 계셨어요. 가난한 자들, 겸손한 자들, 그들을 더 높이신다는 거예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 주님. 예수님은 바로 이 모든 질서를 바꾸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 아세요? 권세 있는 자들을 내리치시고 그리고 비천한 자들을 높이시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그래서 이 마리아의 찬가의 기도는 사무엘상 이 장에 나오는 한나의 기도, 한나의 찬양과 일맥상통한다는 거 아세요? 한나의 기도에도 그래요. 바로 여호와께서 낮은 자를 높이시고 높이 있는 자를 낮추시는, 한 나라를 세우기도 하시고 허무시도 하시는 그 메시아에 대한 찬양인데, 이것은 바로 마리아의 찬가가 서로 일맥상통하는 그런 맥을 보이고 있죠. 또 주리는 자들을 좋은 곳으로 배불리셔요. 자, 오십삼 절 말씀, 오십삼 절 말씀 같이 읽죠. 시작. 주리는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주리는 자들, 가난한 자들을 배불리시는. 그래서 오병이어의 벳새다 광야에서 그들을 배불리시는 그런 예수님의 사역들. 또 빈 부자는, 교만한 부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부자들은 빈손으로 보내셨는. 그게 모든 질서가 뒤바뀌는, 모든 질서가 뒤바뀌는.
오히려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던 부유한 자들, 대제사장, 권력자들은 오히려 어떻게 해요? 결국 심판에 던져지는 거예요. 그러나 가난하고 비천한 자들, 겸손하여서 주님의 긍휼을 구했던 자들은 주님께서 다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습니까? 이제 그것이 오십사 절 말씀이에요. 오십사 절 말씀. 오십사 절 시작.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어떤 눈먼 소경 어, 누구죠? 음, 바디매오도 예수님께 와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리고 그 나병이든 열 명의 나병 환자들도 예수님을 다윗의 아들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긍휼을 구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들에게 주님은 그들을 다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을 깨끗게 하시고 또 그들을 말씀으로 배불리시는, 그래서 굶주린 자들, 이 주리는 자들은 이제 예수님이 팔복 가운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이 의에 주린다는 건 뭘까? 결국 뭘까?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모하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자들, 그 영혼들에게 주님은 부요함을 주시고 배부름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사실 육신의 떡으로 우리를 배불리기 위해서 오셨다기보다, 그것도 뭐 한 가지 예수님의 사역 중에 들어가지만, 예수님은 당신을 우리에게 주기 위해 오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보니까 나는 생명의 떡이니 누구든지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주리지 않게 할 것이다. 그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할 것이다. 그렇죠. 예수님은 생명의 떡으로 오셨어요. 내게 오는 자마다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은 배부름을 얻을 것이다. 예수님 당신을 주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에서 행하시는 모든 것을 마리아가 미리 계시를 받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그것을 마리아의 찬가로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 그래서 그분은 이 땅에 오셔서 결국 어떤 일을 행하셨어요? 우리의 죄의 짐, 무거운 죄의 짐을 지고 허덕이는, 그리고 결국은 불행한 어, 저주로 떨어지는 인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죄의 짐을 대신 그분의 어깨에 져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생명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저주받은 인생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성탄의 큰 의미가 아닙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돌봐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에서 멀어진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셨어요. 하나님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셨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분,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십자가에서 해결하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세요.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엘리사벳에게 세례 요한을 준비하셨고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길을 준비하셨어요. 그 모든 과정은 그저 어느 날 갑자기 생겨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계획하셨고 한 가지 한 가지 때가 되어서 진행하셨어요. 그래서 성탄은 하나님의 사랑의 계절이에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건 어떻게 아들을 우리를 위해 내어줄 수 있을까? 그것은 엄청난 사랑이 아니면 불가능한 거예요. 아들을 전쟁터에 보내는 부모들이 있어요. 자기 자식들을 다 숨기고 도망치게 하고 싶었는데 그 어머니는, 그 아버지는 그 아들을 전쟁터에 내보내. 왜? 나라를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 아들까지 내어주는 그 사랑. 이 나라를 사랑하고 인류를 사랑하기 때문에 너가 나가서 이 우리 나라를 지키고 우리 백성들을 보호해야 될 사명이 너에게 있지 않느냐. 그 아들을 내어주는 부모의 사랑이라면 어떤 걸까요? 자기 아들을 내어주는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성탄의 사랑이고 성탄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그 하늘 가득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깨달으면서 그 주님을 기다리는, 그리고 주님을 우리 마음의 구유에 영접하는 아름다운 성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